안녕하세요. 촬영생존기 노토포커스 노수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매한 AK2000을 간단하게 세팅하는 방법과 그리고 각 모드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일단 짐벌은 어떤 회사의 거를 사용하든지 간에 밸런스 보는 방법이 다 똑같습니다. 맨 처음은 플레이트에 고정을 해야겠죠. 맨 처음에 밸런스가 너무 많이 나가 있으면은 아무리 이렇게 한 축을 고정해 놓고 한 축 한 축별로 밸런스를 잡는다고 해도 좀 불편해요. 이게 롤축이 많이 나가 있으면은 틸축을 보다가도 이렇게 넘어가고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아주 많이 틀어지지는 않게 어느 정도 조절을 맨 처음에 해놔요. 그리고 그 다음 카메라를 90도로 눕힙니다. 하늘을 보거나 바닥을 향하게 해놓으면은 이렇게 돌아오죠. 이거 밸런스가 나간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요 축을 조정을 해줘야겠죠. 이 축을 풀어서 밀어준 하늘 쪽을 보면서 고정이 될 때까지. 지금은 틸축을 보는 거니까 롤축을 살포시 잡아놓고 고정을 해놔야 돼요. 하늘 고정, 바닥 고정, 그 다음에 다시 정면으로 오면은 뒤로 넘어가죠. 그때에 요 두 번째 플레이트를 조절을 합니다. 카메라를 놔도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끔 틸축을 손으로 잡고 나서 놨을 때 정면, 그리고 위로 봤을 때 고정, 45도 고정, 뒤로도 고정. 이렇게 되면 틸축은 어느 정도 완벽에 가깝게 밸런스가 맞춰진 거고요. 이제 딱 놨을 때 옆으로 흐르잖아요. 이제 롤축을 봐줘야 돼요. 롤축은 이쪽, 지금 카메라 앵글 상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죠. 그러면 그 반대쪽으로 움직여줘야 되는 거예요. 조금 조금씩 요 수평 라인이 일치를 하는지 확인해 주고요. 롤축을 어느 정도 틀었을 때 고정이 되고 고정이 되고 롤과 틸이 이제 밸런스가 맞춰진 거겠죠. 그 다음에 팬, 이거를 보통 까먹을 때가 많아요. 요 두 가지 잡는데 급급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 두 개를 맞춰놓고 까먹고 그냥 운용을 할 때가 많은데, 이게 본인의 실수인데 짐벌 탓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지죠. 저도 짐벌 몇 번 안 썼을 때는 그런 실수를 했었던 것 같아요. 이 팬축은 어떻게 보냐, 얘를 들어서 이렇게 기울여 봅니다. 이렇게 기울이는 거예요. 기울여 봤을 때 지금 모터가 이렇게 넘어가죠. 제가 손으로 잡지 않는 이상 모터가 넘어가죠. 딱 수평을 바라보게끔, 수평으로 유지가 되게끔 나사를 풀어서 이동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이제 반대로 슬쩍 넘어가죠. 다시 지금 보시면은 제가 손을 안 대는데도 불구하고 이 라인이 수평을 계속 유지를 하죠. 이 축과 카메라 전체 그리고 이 모터의 무게가 밸런스가 맞았다는 거겠죠. 나사를 잠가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끝났어요. 이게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서 밸런스를 봐서 그렇지 뭐 몇 번 하시다 보면은 금방 하실 거예요. 이제 전원을 킵니다. 전원이 들어왔고요. 밸런스가 잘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이 모터를 한 번씩 건드려 보세요. 롤축 모터, 팬축 모터, 그리고 til축 모터. 각 모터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고 진동이 올라오게 되면은 밸런스가 잘못 잡혔다는 겁니다. 뭐 til을 좀 올려서 밸런스가 괜찮은지 한번 더 확인을 해보시고, 밸런스가 이제 정면을 바라봤을 때는 맞게 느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카메라가 위를 보거나 아래를 봤을 때 이제 미세한 진동이 올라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밸런스가 이제 어느 정도 완벽에 가깝게 맞춰졌다라는 걸 확인을 하고, 그래도 이제 진동이 올라온다 하면은 payload 세팅은 뭐 AK2000은 이렇게 터치스크린으로 들어가지만 로닌이나 지윤 크레인 같은 경우는 앱으로 연동을 해가지고 이 무게 calibration을 따로 잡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올린 카메라보다 모터 파워가 세게 되면은 진동이 올라오게 되고, 약하게 되면은 이제 휘청휘청거리기 시작해요. 내 카메라에 맞는 이 payload 세팅을 따로 해주셔야 되고요. AK2000이 가진 모드는 HF 모드, TF 모드, AF 모드, LK 모드, <clears throat> LKR 모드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정확히 어떤 약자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기본적인 모드는 HF 모드예요. HF 모드는 이제 panning만 따라오겠다. panning이라 함은 이 좌우 움직임, 이 panning만 따라오겠다는 거고요. 지금 HF 모드입니다. panning은 따라오는데 til은 안 따라오죠. til이라 함은 카메라의 상하 움직임. HF 모드를 저도 가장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리고 모든 짐벌 사용자들이 HF 모드와 같은 이제 pan follow 모드를 가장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게 기본 모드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HF 모드는 til을 따로 조이스틱이나 요 휠로 만지고 나서 하면은 그 til을 유지한 상태로 pan만 따라와요.
그리고 TF 모드. TF 모드는 til과 pan 모두를 따라와요. Til 따라오고 pan 따라오고 til 따라오고 pan 따라오고 이런 식으로 쓰는 게 TF 모드고요. 그리고 lock 모드, LK 모드 모두 다 안 움직입니다. Pan이 안 따라오고요. Til 안 따라오고. 이게 보통 뭘 할 때 쓰냐면은 이런 식으로 할 때, 훑을 때 저는 제일 많이 사용을 합니다. 뭐 다 자기 입맛에 따라서 맞춰서 쓰겠죠. 이제 모든 축이 lock이 안 돼 있으면은 저도 모르게 이렇게 힘을 주고 올리다 보니까 손의 힘에 따라서 panning이 되면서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건 제가 의도한 게 아니니까 lock 모드를 사용을 하겠죠.
제가 궁금한 지금 잠깐 밖에 나와 있어가지고. 근데 내일 오늘 5시 이후부터 통화.
그리고 AF 모드. AF 모드는 모든 축을 다 따라오는 건데 <laughs> 사실 진짜 어떤 의도가 있지 않는 이상 이런 움직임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뭐 AF 모드를 해가지고 무슨 infinity roll 이런 기능을 좋아하거나 이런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게 된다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Infinity roll 진짜. 아무튼 이 infinity roll은 AF 기능에서 AF 모드로 했을 때 쓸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전원 버튼을 한번 누르면은 HFR 모드가 됩니다. HFR 모드는 til은 안 따라오는데 roll과 pan이 따라와요. AF 모드랑 차이는 이제 til이 따라오느냐 마느냐. 뭐 이렇게 간단하게 모드를 살펴봤고요. 이제 여기 magic ring, tilting을 활성화시키거나 panning을 활성화시키거나 rolling을 활성화시킬 수가 있어요. 이게 몇 번 쓰다 보니까 저는 이제 tilting으로 사용을 할 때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렇게 조이스틱을 해가지고 움직일 수도 있긴 한데 이게 직관적이니까 앵글을 잡을 때 이 tilting을 해가지고 잡는 경우가 편하더라고요. 이 조이스틱을 하는 것보다는요. 그리고 여기 auto rotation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게 좀 재밌더라고요. Auto rotation은 이제 활성화시키면은 Initial Point Setting, Point Setting 1번, 제가 이렇게 임의대로 하고 오케이. 포인트 세팅 2번 이런 식으로 오케이 하면은 제가 설정해 놓은 분수대로 이 카메라가 움직이기 시작해요. 이제 셔터 릴리즈를 달아놓고 인터벌 시간까지 활성화를 해놓으면은 아마 밤에 움직이는 타임랩스를 촬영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요거 하나로요. 나머지는 이제 여타 짐벌들과 모두 똑같습니다. AK2000이 와이파이도 되고 블루투스도 되고 여기 안에서 이런 감도나 화이트 밸런스나 이런 걸 조절을 할 수가 있다 라고 하는데 저는 딱히 쓸 이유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렇게 잡고 여기서 제가 직관적으로 이 버튼을 직접 건드리는 게 세팅하는 게 더 빠르고, 그러니까 야외에서 촬영을 하게 되면 여기 ND 필터를 낄 텐데 어차피 노출을 조절하려면 ND 필터를 이렇게 건드려야 되거든요. 감도, 프레임 이런 거 다 직관적으로 제가 직접 카메라를 통해서 조절을 할 수 있게 저는 그렇게 쓰고요. 연동을 해가지고 줌이나 포커스, 여기다가 포커스 팔로우를 달아서 포커스를 잡거나 여기다 줌 기어를 달아가지고 줌을 잡거나 사실 안 씁니다. 한 손 짐벌을 쓰는데 그런 것까지 한 손 힘이 얼마나 세길래 그런 것까지 다 합니까? AK2000 개봉기에서 말한 것처럼 한 손 짐벌은 한 손 짐벌답게 써야 제대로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다가 이것저것 달아가지고 포커스 기어를 달아서 포커스를 잡으면서 앞뒤로 이렇게 안 돼요. 몇 컷 찍고 팔 아파가지고 못 찍습니다. 한 손 짐벌은 한 손 짐벌답게, 그게 제 의견이고요. 이제 기본 구성이 이렇게잖아요. 짐벌 body와 quick plate, 이 케이지를 빼고 최대한 가볍게 올리고 싶었지만 문제는 1805와 알파 6300을 이렇게 결합해가지고 짐벌에 올리게 되면은 이렇게 케이지에 꼈을 때는 괜찮은데 이 케이지를 빼게 되면은 기본적인 플레이트에 단이 올라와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물렸을 때 이 렌즈 서포터가 역할을 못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려져야 되는 게 이렇게 물려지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카메라의 높이를 올려주면 해결되는 건데, 제가 옛날에 스테디캠을 썼을 때 사용했었던 이 퀵 릴리즈를 사용하기에는 너무 부피가 크고 무게도 좀 있어가지고 썩 마음에 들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시간이 나면은 그 dovetail quick plate, 이거에 비해서 부피가 진짜 조그만 dovetail plate를 여기 위에다가 달아놓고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걸 안 하고 그냥 케이지에 이렇게 물렸을 때는 무슨 문제가 있었느냐, 이 스몰리그 케이지가 이 4분의 1 나사선이 정가운데에 이제 지원을 하잖아요. 4분의 1 나사선에 이 나사가 끝까지 안 들어갑니다. 끝까지 안 들어가서 결합을 했을 때 이렇게 돌아요.
뭔가 제가 산 게 다 조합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자잘한 문제들이 일어나더라고요. 여기 옆에 있는 홈에다가 달면은 무슨 문제가 일어나냐면은 이 렌즈 서포터를 못 씁니다. 렌즈 서포터를 못 써서 이런 식으로 옆에 달아야 돼요. 렌즈 서포터의 의미가 사라지죠. 1018을 달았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 18105를 달았을 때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18105를 렌즈 서포터 없이 이제 마운트를 하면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짐벌에 딱 올렸을 때 이런 식으로 떨리더라고요. payload 세팅을 다 만져봐도 해결이 안 돼서 어떤 방법이 가장 깔끔한 방법인지 아직도 찾고 있습니다. 제 장비군에서 일어난 문제는 이러하고요. 이 영상이 AK2000을 사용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짐벌을 맨 처음 구매를 해가지고 사용하시는 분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오늘도 누군가는 이 영상을 봐줬을 거라고 가정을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